예, 그럼 앞에서 우리가 sample mean의 distribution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그럼 이제 우리는 지금 confidence interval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confidence interval에 대한 이해도도 필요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계속 Gaussian distribution이나 normal distribution이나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이고, Normal distribution에 대해서 우리는 confidence interval을 이제 알아야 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sample mean의 confidence에 대해서 우리는 처음 관심 있어 했잖아요. 우리가 샘플 하나의 sample draw에서부터 sample mean을 계산했는데 sample mean 믿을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는 게 우리 처음의 질문이기 때문에 그러면 sample mean의 분포를 알아냈단 말이죠. Sample mean의 분포를 알아냈으니까 sample mean이 어디에 얼마만큼 빠져 있을지 그 확률 가능성을 알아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런 상황 하에서는 우리가 이 sample mean의 distribution이 normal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과 normal 따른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그것의 variance는 다음과 같이 distribute 되어 있을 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냈기 때문에 이것에 이제 normal distribution 그러면 어느 정도 90% 안쪽에, 95% 안쪽에, 99% 안쪽에 떨어져 있을 것인가, 우리의 sample mean이 속해 있을 것인가 속해 있지 않을 것인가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알기 위해서 normal distribution에 조금 더 이제 statistics 분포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살짝 이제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절대로 기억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기억하라고 강의하는 게 아닙니다. 기억하라는 게 강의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라고 강의하는 겁니다. 이해하라고 강의하는 것이다. 요거를 막 이렇게 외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1.645, 1.960, 2.576. 저도 못 외웁니다. 위키피디아가 놔뒀다고 어떻습니까? 외우지 말고 찾아보라고 있는 거지. 이게 이 지점이 어떤 지점입니까? 제로 지점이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Normal distribution 이거 우리는 standard normal을 현재는 가정합니다. Standard normal을 가정한 상황인 거고 나중에는 mean으로 shift 시켜주면 여기 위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Sample mean의 위치로 나중에는 갈 것인 거죠. 근데 지금은 normal distribution 자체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standard normal이다 라고 생각하고 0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데이터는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많은 sample draw를 하면, sample mean을 draw하면 어디에 있을 거라는 겁니까? 이 근처에 있을 것이다. 좀 벗어나면 요 근처에 있을 것이다. 좀 벗어나면 요 근처에 있을 것이다. 저기는 좀 아주 안 가 있을 것이다. 저기는 아주 안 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이 분포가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long tail이 있기 때문에 저 멀리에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눈에 띄는 뭉치는 여기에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플러스 1 시그마, 마이너스 1 시그마 요 사이에는 얼마만큼 있나요? 이쪽 한 portion으로만 생각을 하면 이 전체가 34.1%의 전체 100% 중에서 아래가 sum to 1이라 그랬죠. Probability distribution은 아래 방향에 있는 density를 모두 적분하면 sum to 1이 된다고 하였고 34.1%가 여기서부터 요 영역 하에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 영역 하에 있는 것은 34.1. 그래서 1 시그마 안에 마이너스 1 시그마에서 1 시그마까지는 한 얼마쯤 있다? 68.2%만큼의 샘플, 현재 상황에서 sample mean이 여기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2 시그마까지 가면 어떻게 됩니까? 2 시그마까지 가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 것이죠. 34.1, 13.6. 그러면 47.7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47.7이 되고 47.7을 두 배 하면 어떻게 됩니까? 4에 1 올라가고 7, 2, 14에 1 내려올 게 있군요. 그렇죠? 14, 1 해서 5가 됐고 4, 2, 8, 9, 95.4 정도 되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2 시그마에서부터 2 시그마까지는 한 95.4%가 된다. 그 다음에 3까지 가면, 3 시그마까지 가면 어느 정도 되느냐 하면은 13.6에다가 47.7에다가 얼마만큼 또 더해져야 됩니까? 2.1만큼 더 더해지는 것이죠. 2.1만큼 더 더해주면 8에 9에 49.8. 아, 거의 뭐 50% 다 돼 있네요. 거의 엄청나게 많은 density가 여기에 이제 와 있는 겁니다. 3 시그마까지만 가면 8, 2, 16에 9, 28, 8, 2, 16에 9, 2, 18에 9, 4, 2, 8에 99.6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99.6% 마이너스 3 시그마에서 3 시그마까지. 이 구간을 보면 다음과 같이 나와지는데, 즉 이 한 68%는 요 구간 안에서 나올 것이고 이 구간을 좀 더 늘리면 더 많은 샘플들이 커버되겠죠. 그래서 2 시그마까지 보면 95%의 sample mean의 draw들이 커버가 될 것이고 3 시그마까지 보면 99% 거진 대부분, 아, 여기까지는 3 시그마 넓네요. 3 시그마는 99%의 sample mean draw 되는 것을 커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어느 입장에서 본 거냐면 요 variance 입장에서 1, 2, 3으로 본 것이고요. 요런 간단한 요 시그마를 간단하게 본 것이, variance를 간단하게 본 것이고 요쪽 사이드는 좀 숫자가 안 이쁘다, 그죠? 그래서 이쪽 사이드의 숫자를 이쁘게 하고 요쪽 사이드 숫자를 안 이쁘게 하는 방법은 90%로 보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 사이에 1 시그마와 2 시그마 사이에 있어야 될 거고 아마 1 시그마 근처에는 아닐 겁니다. 2 시그마 근처쯤 가야 되겠죠? 그렇죠? 2 시그마 근처쯤 가야 될 것이니까 1.645, 그래서 여기 사이에 마이너스 1.645 시그마에서 1.645 시그마쯤 보면은 이게 몇 퍼센트 된다? 90%를 보는 게 된다 라는 게 되고, 헷갈리니까 다른 색깔로 써야 되겠네요. 95%는 95%, 이 95.4니까 얘 살짝 못 미쳐서 되어 있어야겠죠. 여기 95%가 있고 95%는 마이너스 1.960 시그마에서 1.960 시그마까지. 아, 2시그마에 살짝 못 미치네요. 그 다음에 99.6만큼 가려고 하는 것은 3시그마에 못 미쳐야 되겠죠. 2시그마는 당연히 넘어야 될 것이 더 많은 coverage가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2.576, 마이너스 2.576 시그마에서부터 2.576 시그마까지 요게 한 99%를 coverage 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거의 다 왔어요. Normal distribution이 어느 정도 confidence interval을 가지려고 하면 얼마만큼 variance의 변동폭을 감당해야만 되는지를 다음과 같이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까지 했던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charting을 하나 그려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이것은 앞에 있었던 그런 시뮬레이션 sample mean들을 여러 개 만들어 보는 3만 개가 전체 entire population이라 치고 뭐 1만 개씩 draw 했던 그 경우를 생각하는 거, 1만 개씩 뭐 한 3,000번 draw 했던 경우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object sample mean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개 나오게 된 것이었죠. LSD sample mean, sample mean의 리스트를 pandas의 시리즈 형태로 다음과 같이 바꿔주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 sample mean에 대해서 요것은 여러분들 처음 보는 걸 겁니다. 요 부분 어떻게 계산이 되는 것이냐? numpy에서 np numpy에서 mean pandas series 주면 mean 계산해 줍니다. 요거 object sample mean을 또 var에서 이거 variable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variable이 아니면 variance더라고요. 그래서 numpy에 var로 넘겨주면 다음과 같이 variance를 계산해 줍니다.
이렇게 잘 되었다. 그래서 이거 프린트해 보시면 아예 이거 그냥 더블 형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블 형태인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다 이거 이 차트를 그리기 위해 가지고 지금 double axis가 되어 있는 것이죠. Double axis를 다음과 같이 만들어 주었고요. Double axis에서 첫 번째로는 이 부드러운 이 곡선, 이 Gaussian process란다. 그건 너무 어려운데. Gaussian distribution을 잘 피팅해 가지고 그려줄 수 있는 라인이 필요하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요 밑에 있는 x axis에 대해서 하나하나 아주 잘게 쪼개가지고 사실 이게 다 선, 직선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직선할 수 있도록 이제 linearly 분간시켜 놓은 구분시켜 놓은 이 X들을 만들어 놓습니다. NumPy에서 mean, object sample mean, max object sample mean에서 그래서 mean과 max로 해가지고 이것을 100개로 구획을 나눠 주었습니다. 그래서 x는 이렇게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은 히스토그램대로 그립니다. AX2는 이제 히스토그램 섹션으로 해서 히스토그램 다음과 같이 그려주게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그려주고 이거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x를 다음과 같이 plotting 하는데 x의 x좌표는 여기에 있지만 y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Gaussian의 density가 돼야 되겠죠. Gaussian의 density를 구하기 위해서 norm PDF를 다음과 같이 합니다. Norm PDF는 SciPy 찾아보면 뭘 받느냐라고 적어 놓냐 하면은 정확하게는 SciPy에서는 location과 그다음에 스케일을 받는다고 합니다. 뭐지? Mean과 아 저기 뭐냐 그 normal distribution에 mean과 variance는 있어도 location과 스케일이란 말은 들어본 적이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location이 뭡니까? Mean shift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죠. Mean shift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데 location이 사실은 mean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뭡니까? 이거 clarify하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이건 sample mean들이 여러 개 있었을 때의 mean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Sample mean이 여러 개 있었을 때의 mean이라는 것이다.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것은 이렇게 sample mean이 여러 개 있었을 때의 variance인 것이다. 요거는 single data set을 이용해 가지고 계산한 variance가 아니에요. 여러 개의 sample mean들이 있었을 때, 이건 시뮬레이션 된 거니까 그래서 multiple sample simulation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여러 개의 샘플이 있었을 때는 n분의 1 안 해도 되는 겁니까? n분의 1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얘기했듯이 여기서 이것인 거잖아요. 그냥 X hat들을 여러 개 관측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거기에 대해서 그냥 variance 계산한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n분의 1 계산을 안 해도 하나의 그 draw가 하나인 상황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n분의 1 그때는 꼭 붙여줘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리고 사실 n분의 1을 붙여줘야 되는 게 대부분의 상황인 것이 시뮬레이션 안 할 테니까 그럼 분석용인 경우니까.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 sample mean distribution의 정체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위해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스케일은 무엇이냐? 스케일은 standard deviation이다. Variance는 squared 되어 있는 스케일인 것이고요. 스케일 그 자체는 얼마만큼 변동폭이 되어 있느냐라는 것이니까 square root 되어 있는 variance, 즉 standard deviation이 되겠다라고 해서 이 density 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히스토그램과 density view를 density curve를 만들었죠. 이제 요게 어떤 거냐면 제가 일부러 적어 놓은 것인데 여기 적어 놓은 것인데 이 노란색이 무엇이냐? 90% 라인, 여기 있는 요 cyan이 하늘색이 95% 라인. 그러니까 좀 더 support 영역이 넓어져야지 더 많이 5%라도 더 커버하겠죠? 그 다음에 이게 내려갈수록 low density가 되니까 더 많이 모아야지 더 많이 포괄할 수 있겠죠. 더 많이 모아야 되니까 더 넓어집니다. 더 넓어지는 99%. 그래서 90% confidence, 95% confidence, 99% confidence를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어떻게 표현하느냐? 다음과 같이 표현했는데 하나만 설명하면 돼요. 한 axis를 결정합니다. 어떤 axis를 쓸 것인지 결정하고 V line, vertical lines가 되겠죠. Vertical line을 그리는데 X 위치는 어떻게 잡느냐? Mean에서 sample mean에서 빼기 스케일, 시그마가 있어야 되겠죠. 시그마를 하고 곱하기 1.645 해야 되겠죠. 1.645, 1.645 이렇게 곱하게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X 위치가 돼 있고 Y는 Y 위치도 찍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Y 위치는 어떻게 찍어주냐면은 다음과 같이 axis에서 이 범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 범위를 구하냐? get y lim, y의 limit 영역, range를 가져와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tuple이 튀어나오는데 min과 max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xlim 하면은 xmin과 xmax 튀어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것을 이용해 가지고 x 위치는 x의 좌표 위치는 vertical line이니까 x는 필요 없겠죠. 여러 개 필요 없겠죠. 하나만 있으면 되겠죠. 하지만 y는 적었을 때 많았을 때 필요하니까 dbl y min과 y max 이렇게 세팅해주고 line width 정해주고 컬러 정해주고 뭐 투명도 정해줘서 이렇게 하면은 다음 같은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multiple sample draw를 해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한 결과는 다음과 같고요.
이것을 그러면 이거는 이제 시뮬레이션인 거고 이런 시뮬레이션을 좀 더 통계에서 좀 체계적으로 하는 건 없느냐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대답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좀 bootstrapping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성이 있겠습니다.